한남금북정맥 일곱 번째 구간 한강과 금강의 경계선을 걷는 정맥길을 이티째에서 질마재까지 구 점 오 킬로미터 다섯 시간 삼십팔 분 종주 영상입니다. 열 시 십오 분 해발 삼백육십오 미터 구녀성으로 출발합니다. 이티 편의점 바로 옆에 여저 주유소하고 그 사이에 있는 능선으로 구녀성 이티째인 그 식당 야생 방사장이네. 야생 방사장이 꽤 크고 저 위에 구녀산이 보여. 아주 편안한 솔밭 능선길 올다의 체육시설. 약간 경사도 있지만은 등산로는 아주 찰나 있어요. 열 시 이십팔 분 사백이. 등로 오른쪽에는 이경수 씨 묘가 있. 이젠 떡갈나무 지대네. 열 시 삼십이 분. 아이고 깔볼 게 아니야. 한 이삼십 도 육산 경사길로 열 시 삼십육 분 구녀성 성벽을 넘어서 체육시설에 여기 성내 성 안에 정자가 있고, 아, 구녀성에 있는 그 설화요 산잘 아들 하나하고 아홉 딸을 가졌는데 그 홀어머니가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사백구십팔 미터의 구녀산에 오르고 있는 거야. 사백구십팔 미터의 구녀산이요. 저 아래 그 정자가 하나 보이고 표지석은 없고, 아이고 이쪽 이 초정리 쪽은 낭떠러지. 여긴 사백팔십사라고 써서 열 시 사십삼 분. 여기 표지석이 있구먼. 조금 더 올라니까 사백구십팔 미터의 구녀산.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네. 이 알로는 굿당들이 상당히 여러 개 있는데 여기 사백팔십사라고 써있고, 표지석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소나무 길을 내려가는데 이 구녀산에서 초정을 볼 수 있는 자리는 하나도 없었어 지금까지. 구녀산 끝자락쯤 되는 데 이렇게 의자하고 체육시설이 있어요. 뒤돌아봤어요. 의자가 있는 게 사백육십오에서부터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자, 의자 있는 데서 조금 내려오는 Y자 갈림길이 있어요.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조금 내려갔다. 열한 시 이 분. 여기 사백삼십. 여기 바로 오른쪽에는 밭이 보이고 십자로 암 갈림길 안부. 바른 쪽에 보이는 건 계곡이 밭하고 집이 있어요. 하고 여기는 뭐 육산길인데 바위가 오른쪽으로 지금 보였던 건 종암리. 열한 시 십이 분 사백삼십오 번, 사백삼십오 봉이에요. 열한 시 십구 분 삼백구십이 호니까 묘가 하나 있네. 지금까지 아주 길은 편안한 숲길, 주로 소나무. 그 묘 있는 삼백구십에서부터 꽤 내려가 그 묘 있는 데까지는 한 사백 전후 능선을 편안하게 왔어. 그래서 묘 있는 데까지 한 사백 전후 능선을 오다가 여기 지금 삼백칠십인데 한 삼십 미터 잠깐 내려왔어요. 조망할 수 있는 데가 하나도 없이 지금 여기 분저치 포장이 되어 있네. 율리 쪽이에요. 율리에서 미원으로 넘어가는 분저치. 여기까지만 포장이 되어 있고 이 종암리 쪽으로는 미원 포장이 안 돼 있어요. 왼쪽으로 율리 저수지하고 저쪽 종암리 쪽이고, 분저치에서 남쪽으로 여기 보니까 능선에 아주 친절하게 안내 표시가 돼 있어요. 한남금북정맥 분저치 좌구산까지는 십사 킬로미터. 분저치 다음 그 능선에 오르다가 본 율리저수지하고 여기서 좌구산이 십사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예, 올라갈 능선길. 자, 우리가 온 저쪽 구녀산 쪽을 돌아보는 거예요. 사백삼십 봉 다 모르는데 여기도 역시 솔밭 열한 시 사십 분 앞에 사백삼십 봉이 보여요. 사백삼십 능선이 올라서 우로 꺾습니다. 이건 사백삼십오 나왔는데 여기서 내려가네. 능선 왼쪽으로는 아주 경사가 심한 순 갈참나무지대인데 저 아래 밑에 율리가 보여요. 아, 시원해. 다음으로 오르는 능선길도 순 참나무길이 아주 뭐, 아, 율리 뒷산은 완전히 참나무밭이야. 사백구십일 봉을 오르는 길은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경사길이요. 갈참나무 밭인 사백구십일 봉에 올랐어요. 사백구십일 봉에서 조금 내려갔다가 저 뒤로 보이는 게 오백사십 봉, 오백사십 봉 가까이 왔어요. 한 삼십 도 정도의 경사길로 시원한 갈참나무 능선길로 오백사십 봉에 도착. 두 시 사십, 아, 여기 오백, 열두 시 십 분 오백사십 봉에 올라와서 우측으로 꺾어서 그 다음에 갈 능선길이고, 저 아래 고개를 하나 지나고 오백사십 봉에서 왼쪽으로도 능선 갈림길이 있는데, 왼쪽 저 앞에 보이는 산은, 자, 이 앞에 계곡이 있고, 오백사십 봉에서 내려가서 갈 능선길이요.
갔다가는 싹 내려가는 겨. 저거 올라갔다 내려가면 되는 거.
왼쪽은 이 벌목이 돼 있고, 벌목지 왼쪽으로 저 아래 고개 길이 하나 보이고, 쪽은 동북쪽이 되나 온 길을 뒤돌아보고, 여기 아주 고사리가 상당히 많은 데였는데 지금 동북쪽으로 한번 잘 보이니까 보겠습니다. 동북쪽 요 아래 다시 그 벌목지 중가운데는 오백사십 봉에 올라왔어요. 오백사십 봉에서 좌측으로 내려갔다가 다음 봉우리로 올라옵니다. 열 벌목지 능선 끝에 와서 내려가면은 그 다음 앞에 또 봉우리가 또 하나 있어요. 진달래와 갈참나무 능선길이요. 오백사십오 나왔는데 이걸 넘으면 이제 세왕이재요. 한 삼 분가량 쉬었다가 지금 세왕이재로 내려가는 이 경사가 심하네. 여기는 오백, 열두 시 사십오 분, 사백사십인데 아주 급경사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자, 여기 아마 묘, 폐묘 한 장인데 사백삼십, 열두 시 오십, 한 시 십사 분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한 시 십구 분 세왕이재에 도착했어요. 세왕이재로 나왔는데 여기 방고개라고 표시되어 있네. 좌구가는 좌구산은 이 점 오 킬로미터, 점촌이 일 점 팔 킬로미터, 가로수가 잘 심어져 있고 구장은 아직 삼십 도 정도의 육산 경, 능선길로 한 시 사십 분 오백십사 봉에 올라왔습니다. 소나무 능선길이. 저 앞에가 오백십사 봉 정상. 오백십사 봉을 내려갔다가 저 나무 사이로 좌구산이지. 오백십사 봉을 내려가는 길에는 로프를 쳐놨어. 오백십사 봉 내려오는 길 뒤돌아봤는데 한 십오 미터가량 급경사요. 다음 봉으로 오르는 건데 여가 세왕이째 다음 첫 봉인 오백오십오 봉인데 여기 좌측으로 갑니다. 우측으로 좌구산이 보이고, 지금까지 좌구산이라는 건 좌구산이 아니었어. 아직 더 가야 돼. 앞에 봉을 오르지 않고 우로 지금 이게 좌구산을 오르는 길 같은데 낙엽송 낙엽송림 좌측 능선으로 거북이가 앉아있는 형, 그리고 청원군과 미원군에서 가장 높다는 좌구산. 한 십여 분 이상 삼십오 도 이상 경사길 올라가. 급경사는 일단 끝나지만 그래도 아직 여긴 좌구산 직전봉에 올라왔는데 여기 돌탑이 있네요. 돌탑 하나 있고 뭐죠? 표지석은 없네. 안에서 내려갑니다. 조금 전에는 좌구산 전봉이었고 여가 좌구산일 거. 좌구산 정상입니다. 표지석에 하나 그 육백오십칠 미터, 분저지 사 킬로미터, 대덕마을은 이 킬로미터, 동쪽으로 바로 밑에는 비호가 하나 있어. 이건 문명가.
아니.
한국의 이 점 오 킬로미터, 세자골산이 일 점 구 킬로미터. 밑에는 또 표지석도 조그만한 게 하나 있고, 모처럼 좌구산 왼쪽으로 마을이 하나 보이네. 삼각점은 정상 표지석에서 약간 좌측으로 먼 길을 뒤돌아보는데요. 요 가운데가 올라온 능선길이고, 그리고 바른 쪽 저 나무 다시 찍죠. 저 뒤에가 아까 그 벌목. 여기는 좌구산 청원하고 미원에서 제일 높다는 봉우리에서 온 길을 돌아보는데, 저 오른쪽 끝 봉우리에서 그 뒤로 쭉 능선길, 저가 좌측으로 꺾어서 좌구산을 하산합니다. 좌구산은 그 저 뒷길로만 조망이 됐고 딴 데는 조망이 전혀 안 돼요. 여기 지금 급경사 내려가네. 그 로프를 잡고 막 내려오는 도중에 갈 능선길이 잠깐 보이네. 두 시 삼십칠 육백십 원대 왼쪽으로 개괄지가 나오고 저 아래 계곡하고, 요 왼쪽 능선은 좌구산 내에서 서쪽으로 뻗은 능선길이고, 여기가 지금 삼백삼십 도 방향인데 거기서 왼쪽으로 요 왼쪽 끝에 마을이 보여요. 벌목지 능선길은 삐죽삐죽한 돌 박힌 길이야. 산 가운데 있는 게 안봉천 내봉.
네, 뭐 여기 빼쪽한 저기 봉우리 있잖아요. 요거 여기.
예, 예. 그 다음 뾰족한 봉우리가
저게 이제 어, 남차리 뒷산인데 저 구석산이라 그러는.
저게 부석산이요.
구석, 구석.
구석산. 음, 음, 음.
어, 구석산. 저기 남, 저 밑에가 남차리야.
시, 신형들 고향이라는 데지.
어, 어.
왼쪽 마을은 이 부점촌 진입로고, 저기 저 산속에 있는 마을.
어. 저 안에 어디 저기 있는 거 저거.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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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저건 밤티.
저기 보이는 게 지금 율리고, 율리 저수지가 보이고, 그 율리 뒷산으로 쭉 우리가 온 능선길이 보이는 그래. 그러면 어디 어디 구녀산이 보인다는 얘기인데,
아니 저거 말이야. 저거 윤리가 아니야. 삼가저수죠.
예?
저 삼가 삼가저수지 삼기저수.
내려오는 길이 돌이 삐죽삐죽 삐져가지고 있어요. 저기 좌구산 정상이. 개괄지 끝봉에 올라왔어요. 두 시 사십칠 분 개괄지 끝봉에 올라서 뒤돌아본 좌구산인데, 여기 오는 이 개괄지 능선길 아주 돌이 삐죽삐죽 솟은 게 박혀있는 나쁜 길이요. 저 뒤에 그럼 구녀산이 보여야 될 텐데 어느 건지 구분하기가 좀 어렵구먼. 앞에 보이는 건 좌구산 능선길. 개괄지 능선을 막 지나면 고사목지대가 나오고, 역시 바른 쪽으로 조금 산이 보이네. 오른쪽으로는 산불 지역이어서 뒤돌아보는데 여기서는 또 좌구산 모양이 또 다르게 보이네. 예, 바른 쪽에 있는 저 위 저기가 좌구산 정상인데 여기 묘가 하나 나왔네. 능선길 대부분이 삐죽삐죽 솟은 그 돌길이었고, 저 다음 올라갈 봉우리 느린 걸음으로 좌구산 다음 봉우리인 오백구십오 봉에 올라왔어. 세 시 사 분 오백팔십 봉이네. 좌구산을 뒤돌아봤어요. 저 뒤에 가운데 있는 게 좌구산. 세 시 육 분 오백칠십 다음에 올라갈 봉우리. 여기서는 우측으로 조망이 잘 되네. 저쪽 어디 질마재하고 연결된 듯한데 요 계곡을 지나서 그 다음 능선이 좌구산하고 연결된 거예요. 오른쪽 뾰족한 데가 좌구산. 뒤돌아봤어요. 저 제일 높은 데가 좌구산. 앞에 여기 맨 고사리 밭인데 왼쪽으로는 그 육백 봉쯤 되는 데를 오르지 않고 솔밭 있는데 이쪽 우로 트래버스. 자, 저 봉은 오르지 않고 이쪽 중가운데 능선으로 우측으로 갑니다. 여기 바위 몇 개를 넘어서 오백팔십 원대 저 앞에 다음 봉우리로 십팔 분 오백칠십에서 십자로 갈림, 안부 갈림길을 지나서, 아, 봉 오르는 길에 바위가 있네. 자주 바위가 나타나지만 힘든 길은 아니에요. 육백오. 예, 왼쪽에 마을이 하나 보이고 저 뒤가 아마 청안일 것 같은데 세 시 이십팔, 육백십이의 삼면 경계봉에 올라갑니다. 여기 세작골산이라는 데 와 있는데 좌구산은 일 점 구 킬로미터, 질마재 일 점 삼, 안천봉 일 점 육. 글쎄요, 세작골산이라고는 처음 들어보는데 사백칠십오 봉에 올라. 세 시 오십삼 분 삼백오십 미터,
이거 대충 쓸만대도 하고.
질마재에서 이티재까지 십이 점 칠오 킬로미터.